음, 이거는 가방이에요. 가방을 청소 가방 넣는 가방인데, 음, 이거를 그래서 깔고 이렇게 깔고 이 번. 짜란! 그리고 이걸로 뚜껑을 닫는 건가 봐요. 여기도 찍찍이가 이렇게 있어서 이렇게 해서 예쁘죠? 이렇게 하고 그 다음 이거는 바켓 뚜껑. 바켓 얘는 이제 가드, 먼지 같은 거 걸러주는 바켓 가드. 얘가 꼭 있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드라이 타워. 이거는 이거 워시 패드. 이렇게 차 닦는 용도고요. 이거는 심플 고무장갑. 맨손으로 하기 싫어서 구매를 했고요. 이거는 광내는 건데 엄청 유명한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Grape Gloss, 포도향이 난대요. 그리고 얘를 껴주고 이렇게 세트로. 그다음에 이걸로 닦는 건가 봐요. 이걸로 광낼 때 마지막으로 닦으면 되고, 그리고 이거는 카샴푸. 카샴푸도 구매를 했어요. 바켓에다가 이렇게 뿌려가지고 거품을 내서 이렇게 닦으면, 이거는 뭐 눈금, 이건 뭐지? 사은품. 묵고 단골로 가. 근데 뭘까요 이게? 뭔진 모르겠지만, 아! 아, 세정제. 세정제 특수 목적 코팅. 음, 잘 쓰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버킷까지 했어요. 짜잔. 그래서 가방을 가방에다가 좀 옮겨볼게요. 안에 건 고무장갑 넣고 바퀴 가드를 눈금을 여기다 넣고 얘를 깔 거예요. 깔고 뚜껑을 닫으면 끝! 트렁크에 넣고 이렇게.